안녕하십니까, 대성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네, 월요일 일주일 활기차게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위기시 전략, 공덕을 쌓고 저축을 하고 실물 금을 모으고 기술적 공부를 하고 건강을 챙깁니다. 공덕을 쌓는 방법으로서 한부모 가정 아이들 후원 캠페인 하고 있습니다. 주민센터 문의하시면 되고 많은 분들의 참여가 필요합니다. 처음 오신 분들은 재생 목록 처음 방문 가셔서 공부하시고 공부는 캔들부터 마스터하십니다. 여러분 요거 잘 보시면 저축한다는 얘기는 현금이죠. 금은이고요. 기술적 공부하는 거는 주식입니다. 예. 또는 채권이 되겠고, 그러면 자연스럽게 이제 분산 투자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의 그 엄청난 위기 때 살아남으려면 실제로 이걸 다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말씀을 드리는 것 같지만 현금을 준비하고 실물 금을 자산의 한 10% 정도 갖고 있어야 되고 기술적 공부를 통해서 주식시장 공부를 해야 된다. 예, 그 대명제입니다. 대명제. 그래서 요런 것들을 실천하시면 나중에 저절로 여러분들이 그런 시기가 왔을 때 자연스럽게 대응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꼭 명심하시고 잘 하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네, 이제 앞으로 여러분들이 금리와 환율 관계 잘 좀 보시고요. 지수는 뭐 고점에 있으니까 그런 부분도 좀 참고 좀 하시고, 대변원에 있습니다. 지수도. 예. 제가 어제도 말씀을 드렸는데, 자, 그러면 들어가겠습니다. 자, 다음 금융 뉴스에 지금 보시면 환율 잘 보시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래서 7월 고용 동향 중요하죠. 예, 그 다음에 델타 변이, 뭐 비트코인이 아직 멀었고 밑으로 내려가려면, 그 다음에 공산당 리스크. 예. 지금 여기 요 그래프 잠깐 좀 보시면 빠르게 식죠. 구매자 관리지수. 예, 이게 이제 원자재, 예, 그런 상승 가격과 뭐 여러 가지 자연에 대한 자연재해, 델타 변이 여러 가지가 있죠. 예. 자, 그 다음에 그래서 뉴욕 증시는 7월 고용 지표 발표, 긴축 논의 착수 갈림길이다. 예.
하락세 전망이다. 그래서 지금 상당히 또 요동을 칠 걸로. 그 다음에 요게 아주 중요한 지금 핫 이슈로 이제 떠올랐습니다. 뭐냐면 미 세입자 퇴거 유예 조치 종료가 됐습니다. 700만 명 퇴거 위기다. 예, 월세를 내지 못한 세입자들이 그래서 31일 종료가 됐답니다. 아, 참 안타까운 얘기인데 아무튼 이런 부분들이 이제 어떻게 해결되는지 잘 좀 보시고요. 그 다음에 아마존 1조 과징금 폭탄, 네. 그 다음에 짱깨들이 중국 애들이 알리바바, 텐센트 등 25개 빅테크 불러서 잘못을 시정하라 요구. 여러분들 이거 이슈 요거 잘 보셔야 돼요. 진짜로. 왜 그러냐면 아무 저거도 없이 때려잡을 리는 없잖아요. 그래서 어제도 제가 그 토요일 날인가요? 차트를 보여드렸는데 알리바바, 텐센트 이런 애들 주가가 장난이 아닙니다. 예. 그래서 왜 때려잡을까? 제 내피셜을 말씀을 드리면 미리 폭락을 미리 먼저 시켜서 덜 맞겠다. 뭐 그런 것도 있을 거고. 예. 그래서 지금 미국 시장만 지금 고공행진 하는데 거기에 촉각을 세우셔야 됩니다. 아니, 알리바바도 그렇고 텐센트도 그렇고 고점 대비 지금 어마무지하게 많이 빠졌어요. 그러면 다른 주식들도 영향을 받는다는 얘기인데, 예, 잘 좀 보시고, 예. 그래서 요거는 이제 제가 어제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고, 잘 좀 보십시오. 고용보고서. 그래서 지금은 이제 미국의 연준 떨마니들의 뭐죠? 테이퍼링, 이제 그런 문제가 이슈가 될 겁니다. 잘 좀 보시고. 자, 그래서 요거를 다시 보여드리는데, 지금 극단적인 공포 구간에 들어가 있습니다. 이제 시장 모멘텀만 살아 있고요. S&P 500이나 nasdaq, 다우 지금 이러고 있는데, 상당히 안 좋습니다. 예, 여기를 보시면, 네, 이렇게 내려간 것도 아니고 지금 아주 완만하게 내려가, 이거 진짜 피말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이제 앞으로 무조건 눈 뜨자마자 체크하셔야 될 게 이겁니다. CNN 공포 탐욕 지수. 물론 저도 말씀을 드리겠지만 여러분이 직접 하십시오. 예, 자, 좀 보시고요. 자, 우드. 요거 말씀드리기 전에 어제 어떤 또 베이비가 와갖고 시비를 걸던데, 네. 이렇게 상승할 때 너는 하방을 폭락을 얘기하지 않았냐? 예, 폭락 얘기했습니다. 인정합니다. 그래서 제가 요때 말씀을 드렸어요. 아, 요건 내 실수다. 예.
그러면서 실수에 따른 여러 가지 또 좋은 팁들을 많이 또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그 글 쓴 의도를 보니까 뭔가 착각을 하는 것 같아요. 이게 무슨 리딩 방송 또는 돈 받고 하는 방송으로 착각을 해서 다른 사람들이 고통을 받고 있다? 저는 리딩 한 적 없고요. <laughs> 그 다음에 돈 받은 적도 없어요. 아, 저거 있어요. 커피 후원 자발적으로 해주신 분들. 네. 그거는 제 영상 제작과 아이들 후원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후원을 받는 겁니다. 아직도 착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여기는 리딩 방송이 아닙니다. 예. 여러분들을 경제 위기로부터 어마무시한 대공황으로부터 지키기 위한 방송이지, 예. 짜잘하게 뭐 돈 한두 푼 받고 리딩하고, 근데 가만히 보면 지금 엄청난 고점에서 지금 간당간당하고 있는데, 그런 애들은 또 욕을 안 해요. 왠지 아시죠? 더 갈 거라는 믿음. 아, 저도 더 갈 거라는 믿음이 있어요. 어떤 믿음이냐? 예를 들어서 이게 하나의 주식이라면, 자, 이런 사이클을 그린다니까요. 이런, 예. 어이구, 죄송합니다. 예. 예. 그래서 이런 사이클을 그리는데, 좀 뭐라 그럴까? 좀 약간 정신이 좀 살짝 맛이 간 애들이 가끔 안 오다가 또 갑자기, 예. 어제 그 한 가지 신호인가요? 여러분 그 한 가지 신호 없어요. 딴 데 가도. 예, 물론 많은 사람들이 얘기하고는 있지만 그렇게 아주 딱 꼭 집어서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아무튼 잘 참고하시고. 그래서 다시 말씀을 드리지만 여기는 리딩방이 아닙니다. 예. 투자는 각자 알아서 하는 거지. 예. 손해를 봤다고 물어줘. 그게 말이 됩니까? 예. 그래서 그런 것들 참고 좀 하시고요. 예, 조금 길었죠? 예, 우드 보시면, 자, 이걸 좀 잘 보셔야 되는 게, 어제 제가 저것도 말씀을 드렸어요. 포항제철. 포항제철을 말씀을 드리면서 이 철 가격이 중요하다. 철. 예. 그러면 요건 나무죠. 자, 포항제철도 그렇고 이 철 가격, 얘도 조정을 지금 진짜, 그래서 지금 하라미 크로스의 월봉 상황이 나왔습니다. 만약에 제가 말씀을 드렸듯이 이거 위로 돌파하면요, 예, 인플레이션 맞습니다.
근데 지금 요 나무에 대한 ETF인데, 예, 요게 올라가면서 집값도 같이 올라가면 상관이 없는데, 집값 수요라든가, 집값의 수요, 집에 대한 수요라든가 집값이 하락한다면 그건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일주일에 한 번씩 보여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은 주목하실 게 상품. 네. 자, 다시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현금 준비하시고, 예, 금은, 예, 주식도 좀 있어야 되는데 그거는 좀 이따가 사고, 그 다음에 채권, 그 다음에 이런 상품들. 예, 상품을 사라서 뭐 나무를 사는 게 아니라, 예, 나무에 관련된 ETF, 나무에 관련된 회사를 사는 겁니다. 그러면 현금 한 30%, 자, 30 비율, 자, 얘 10, 주식 뭐 한 25, 20, 네, 다 하면 얼마죠? 예, 60이죠? 그러면 채권 20, 상품 20. 이렇게 분산 투자 하셔야 돼요. 앞으로는. 네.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뭘 하기 위해서 주식과 채권과 상품 거의 60% 차지하는 이거를 뭐 하기 위해서 제대로 저점에서 bullish, 이게 지금 컴퓨터로 쓰는 글씨라, <laughs> 예, bullish 저점에 왔을 때 사는 겁니다. 저점에. 아니면 이런 기세, 상승 기세에 있을 때 고점을 돌파할 때 사든가. 그래서 이런 지금 전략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지금 시장을 바라보셔야지, 함부로 뭐 들락날락 해갔다가는 큰일 납니다. 잘 좀 보시고요. 네. 그래서 지금은 여기 넘는지 여부, 그러니까 이제 100달러를 넘는지 여부를 잘 지켜보시자. 지금 87달러거든요. 안 내려오죠. 예, 팽팽합니다. 예. 그래서 이쪽에 있는 세력들이 이제 어떤 행보를 보일지는 좀 지켜보시자. 예. 자, 스태그플레이션으로 갈 것이냐, 일시적인 디플레이션이 올 것이냐, 여러 가지 지금 상황이 지금 기다리고 있죠. 잘 좀 보시고요. 네. 자, 그 다음에 유로입니다. 자, 유로 고점 찍고 내려보다가 38.1%, 38% 반등 주고 지금 요렇게 있죠. 보십시오. 예. 자, 그래서 지금 환율도 지금 방향을 가늠하고 있다. 자, 그 다음에 요거는 10년 만기 미 국채 선물 가격입니다. 이때 고점을 언제 찍었냐면 7월 19일 날 찍었습니다. 요때 7월 20일, 예, 20일 날. 그러면 제가 말씀을 드린 대로, 자, 하락, 반등, 그 다음에 자, 이런 파동을 그릴 것이다. 물론 좀 더 갈 수도 있어요. 예. 그러면 지금 선물 가격이 이렇게 옆으로 횡보한다는 얘기는 네, 지금 방향성을 잡으려고 지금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그래서 자, 그러면 선물, 이건 선물 가격이고 수익률은요, 지금 내려왔다가 지금 올라가는 과정에 지금 조정을 주고 있죠. 네, 요거죠. 네, 요겁니다. 자, 올라왔다가 얘는 완전히 데칼코마니입니다. 반대. 자, 그래서 내려 조정을 주고 있는데 과연 이제 어떻게 될까? 이 흐름이. 예. 근데 지금 보면 역사적 고점을 찍고 내려왔던 일시적인 반등이 아니냐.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RSI 지표도 그렇게 가리키고 있고요. 예. 그래서 앞으로 이 국채 가격에 대한 여러분들이 팔로우가 상당히 중요하고 수익률 보셔도 되고 국채 가격 보셔도 되고, 예. 그래서 지금은 이런 상황에 있다. 자, 내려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수익률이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하고 똑같죠. 잘 좀 보시고. 자, 그 다음에 자, 다우지수인데 선물입니다. 지금 고점 부근에 이렇게 있죠. 네. 자, 일봉을 보시면 네, 이렇습니다. 네. 여기서 지금 머물고 있죠. 더 이상 못 가죠. 며칠 동안. 잘 보시고. 자, 다시 갈 거냐, 이제 내려올 거냐, 기로에 있습니다. 예. 자, 주식시장도 지금 쎄한 겁니다. S&P 500 마찬가지입니다. 7월 23일부터 지금 이러고 있죠. 잘 보세요, 요거. 예, 갈 거냐, 말 거냐. 지금 이러고 있다. 횡보하고 있다. 눈치를 봐요. 누구의 눈치? 연준의 눈치. 자, nasdaq은 여기 고점을 찍은 이후에 음봉 생기고요. 음봉 안에서는 지금 놀고 있습니다. 아마 변동성은 얘가 제일 클 겁니다. 자, 그런 부분 여러분들이 참고하셔서 잘 좀 보시고, 제가 말씀을 드렸던 고점이 증가했는데 고점이 낮아지는 divergence 반드시 내려온다. MACD 얘도 내려오고 있다. 네. 그래서 앞으로 변동성은 nasdaq이 클 걸로 보이고, 예, 여러분들이 그거를 꼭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예. 그래서 이제는 8월달, 9월달, 올 하반기, 이제 본격적인 이제 하반기 시작인데, 예, 요 상황을 잘 좀 보시고 급변할 수도 있다. 테이퍼링 신호가 나온다. 그러면 폭락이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린 대로 분산 투자 꼭 잘 하십시오. 자, 이거죠. 자, 현금, 실물, 금물, 채권, 상품 이런 것들, 환도 있죠. 달러 같은 것들도 잘 챙겨 보시고 분산으로 나눠서 하시란 아주 함축된 의미입니다. 예, 꼭 명심하십시오. 예. 자, 그래서 체크리스트 잘 체크하시고 공부하시고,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투자는 개인 판단에 따라 책임지고 투자합니다. 예. 그렇게 해서 가끔 오는 그 애들의 어떤 그런 뭐 항의성 비슷한 게 있는데 제가 인정을 했잖아요. 아, 여기선 내 실수다.
그래서 다시 여러분들한테 좋은 팁들 또 말씀을 드리고 앞으로의 흐름을 계속 말씀을 드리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제 영상은 참고만 하시길 바라고요. 팩트는 수용하십시오. 예. 자, 좋아요, 구독, 구독 알람, 광고 시청 꼭 좀 부탁드리고요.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건강하십시오.